자, 오, 셰르베 카라바 천지의 주관하신 아버지, 우리를 창조하신 고에게 집사, 이제 귀가 난청이 열렸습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이제 이 열린 귀는 다시 닫히지 말지어다. 셰르베 카라바 고에게 집사는 다시금 이제 닫히지 말지어다. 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이 귀는 난청은 사라지고 모든 이관증도 깨끗하게 사라지고 시험받을지어다. 셰르베 카라바스 와이 카라바스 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열릴지어다. 열릴지어다. 에바다 열릴지어다. 에바다 열릴지어다. 셰르베 카라바스 와이 카라바스 에바다 열릴지어다. 잠깐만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 들려. 잠깐만. 아멘. 아니, 거기 저쪽 보고 있어. 저쪽 보고 계시라. 저쪽 보고 있어. 내가 말하면 들리나 봐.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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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할렐루야. 예, 열렸습니다. 기도할게요. 오, 셰르베 카라바스 와이 카라바스 셰르베 카라바스. 오, 이 난청으로 인해서 고통받은 우리 고혁이 집사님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 하시고 이제 아버지 남은 생에 원도사 한도 없이 잘 들으면서 언어 구사를 잘하면서 이제 아버지, 아버지 뜻대로 살게 부지런하도록 예배를 회복하게 부지런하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사랑하 사용하시되 주님의 의의 병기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들과 신경세포 조직대마디 관절부 소장부에 성령의 불이 임하고 예수의 피가 덮이고 뿌리고 바르고 마시게 하소서. 이제 걸어가 뛰어도 꼼짝하지 않을지어다. 나시안 예수 귀는 다시는 귀를 막고 있던 약한 영들 다 떠나갔으니 천군천사 만만사랑 고에게 집사님의 모든 믿음을 지켜보아야 즉 축복하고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